여러분 안녕. 여러분의 신발 친구 제이형이야. 반말은 컨셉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내가 지난번 라이브 때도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고, 뭐 나이키 신발도 굉장히 좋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 지금 요즘 같은 트렌드에서 굳이 나이키 좀 비싼 신발 그런 걸 찾는 것보다 조금 더 효율적이고 가성비 있는 신발을 찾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준 적이 있었어. 그러면서 내가 어떤 얘기를 했냐? 아식스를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 아식스 참지 못하고 나도 했어. 아식스 젤 일일삼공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 저번에 라이브를 할 때 어떤 친구가 뭐 아식스 박스가 되게 좀 볼품이 없다, 아식스 박스가 되게 좀 저렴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생각보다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 이런 부분들이 저렴하다라고 얘기할 정도는 아니다. 젤 일일삼공 라이트 세이지라는 제품인데 전체적으로 핑크색이 약간씩 들어간 제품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핑크색이라고 하기에는 좀 색깔이 진하고, 그렇다고 해서 뭐 갈색이라고 하기에는 색깔이 약간 연한 어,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제품이거든. 크림색이야. 음, 전체적으로 화이트보다는 크림색에 이렇게 핑크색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요 제품 일일삼공이 사실은 cushioning이 막 어마어마하게 뛰어나다, 아, 이 신발이 최고야 라고 얘기할 순 없지만 어, 요새 나오는 착화감 좋은 신발들 많으니까. 근데 이 제품은 가장 뭐라 그럴까, 대중적이고 일반적인 착화감을 보여준다 라고 생각이 들거든. 사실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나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날렵하고 가벼운 느낌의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일삼공 여러분이 생각한다면은 나쁘지 않겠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겉으로 보이는 메쉬가 굉장히 큰 구멍으로 이렇게 딱 보여주고 있잖아. 어, 두 겹이지. 안쪽에 있는 안감 메쉬가 있고 겉으로 굉장히 큰 그물이 형성이 되어 있는 어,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 아식스 로고가 싹 지나가는데 어우, 느낌 상당히 괜찮다. 요거 보이지? 안쪽이 비칠 만큼, 어, 이렇게 비칠 만큼 굉장히 얇은 그 바디를 보여주고 있는데 통기성 하나만큼은 굉장히 뛰어나다. 런닝용으로 신었을 때 굉장히, 라이프스타일 런닝으로 신었을 때 굉장히 괜찮다. 여름에 신기엔 딱이다. 하지만 뭐야? 겨울에 신으면은 발가락 잘린다. shoelace는 이렇게 우동끈으로 되어져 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 살로몬에서 쓰는 그, 그 shoelace를 뭐라 그러더라? 무슨 스피드 shoelace가 아니라 다른 shoelace라고 하거든. 그 shoelace를 여기에다가 껴도 굉장히 잘 어울리겠다. 어, 그 생각이 들더라고. 하나 그 해외 배송으로 구매를 해볼까 좀 고민 중이야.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midsole은 그냥 일반적인 파일론인데 이렇게 젤이 붙어져 있다. 안감에 젤이 들어간 게 아니라 젤이 겉에 붙어져 있다. 안쪽에 젤을 뺨으로써 무게감을 줄였다. 어, 대신에 cushioning은 그대로 살렸다. 어, 그런 부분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박스 겉면에 오솔라이트 스티커가 딱 붙어져 있잖아. 인솔에 접착성이 있어서 완전 분리되지는 않지만 이렇게 오솔라이트 깔창이 쓰인 걸 볼 수가 있다. outsole을 살펴보면 아치 부분에 이렇게 고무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는데 엄청 딱딱한 건 아니고 약간 말캉거리는 그 고무 플라스틱이거든. 이런 부분들이 또 아치 부분에 지탱을 하고 있으니까 탄력에 좋겠다. 어, 그런 생각이 들고, outsole은 이렇게 일반적인 아식스 outsole을 쓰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어.
어떻게 보면은 요새 유행하는 컬러를 좀 때려박은 느낌이긴 하거든. 크림색도 들어가 있고 핑크색도 들어가 있고 실버 컬러까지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 거 보고 어 그냥 때려박았다. 근데 생각보다 조화롭다. 어, 나쁘지 않다. 어, 그런 느낌을 주는 신발이기 때문에 이 신발 지금 에이비씨마트에서 팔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 사이즈는 거의 풀 사이즈였을 거야. 매장 가서 신어보고 어, 여러분 신어보고 판단을 하는 걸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 나는 이 제품이 이백칠십 사이즈를 신었을 때 뭔가 좀 타이트한 느낌이어서 이백칠십오를 구매를 했거든. 이백칠십오를 신었더니 좀 여유롭더라. 그러니까 신어보고 자신의 발볼, 발등 같은 거 한 번 정도 체크한 다음에 구매하는 걸 추천해 주도록 할게. 내가 젤 시리즈를 신을 때마다 진짜 신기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 파일론 소재 똑같이 쓰는 건데 이 제품은 유독 말캉거리는 느낌이 진짜 세단 말이야. 이게 인솔의 영향도 있겠지만 틀림없이 midsole의 영향도 있을 거거든. 느낌이 너무 좋아. 너무 부드러워 진짜. 나는 칠십오 사이즈, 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백칠십오 사이즈를 구매해서 신었는데 발가락이 지금 이렇게 여기 여기 있거든. 이 제품은 완전 타이트하게 신는 것보다 조금 size up을 해서 신는 걸 추천해 주도록 할게. 반업 정도 size up하면 좋을 것 같아. 발가락이 여기 있으니까 어, 이런 부분들 생각보다 괜찮고, 끈을 약간 좀 조였어. 발볼 있는 친구들 어, 그런 거 감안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식스가 아무래도 일본 기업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발볼이 엄청 좁은 편은 아니야. 항상 얘기하지만 매장 가서 신어봐라. 매장 가서 신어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야지, 이게 유튜브에서 이렇게 영상을 본다고 해가지고 내 발 사이즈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착용해보고 구매하는 거 추천해 주도록 할게. 매장 가면 널려있어 지금 젤 일일삼공.